안녕하세요. 놀이가 밥이다! 안녕하세요. 놀밥 채널의 밥쌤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근데 우리 친구들이 지금 들고 있는 거 보이시나요? 우리 친구들이 무엇을 하고 있냐? 협동 game 중에 하나인데 친구들끼리 모두 한마음이 돼서 손을 사용하지 않고 여기 있는 줄로 이 컵을 옮기는 게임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여기 고무줄 보이시나요? 이건 고무줄인데 이 고무줄에 네 방향으로 끈을 묶어서 이 고무줄을 이용해서 이 컵을 옆으로 옮겨 볼게요. 자, 한번 해보세요. 그쵸? 이쪽으로 옮겨 볼게요. 네. 자, 여기도 한번 해볼게요. 자, 집어넣고, 자, 이쪽으로 한번 옮겨볼게요. 네, 내려놓고. 자, 그래서 컵을 옮겨서 제한 시간 안에 누가 먼저 탑을 쌓는지, 제한 시간 안에 누가 먼저 탑을 쌓는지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충분한 연습 시간을 줘야겠죠? 자, 그럼 지금부터 연습 고! 이 고무줄 이용해서 만드는 방법을 설명해 드릴게요. 그냥 아무 고무줄 해도 돼요. 저한테는 이 파란색의 고무줄이 있네요. 이 고무줄에다가 그 다음에 털실이나 그냥 실로 네 가닥을 똑같은 길이로 맞춰줍니다. 그 다음 고무줄에다가 이 털실을 묶어줍니다. 그냥 막 묶는 매듭짓기 있죠. 자, 이렇게 하나 묶어줬죠. 이런 방법으로 네 군데다가 묶어줍니다. 이렇게 네 군데를 묶으면 하나의 협동할 수 있는 협동 고무줄 놀이가 탄생한 거죠. 네, 이렇게 네 군데서 잡아다닐 수가 있습니다. 지금 열심히 연습하고 있네요. 그쵸? 동시에 벌린 다음에 놓은 자리에서, 그쵸? 아, 아주 잘 되고 있네요, 여기. 자, 이쪽 모둠은 한 명이 없죠. 그래서 지금 한 명이 두 개를 잡고 하고 있습니다. 네. 서로 서로 말을 해가면서 해야겠죠. 이거 이쪽으로 옮기자. 그치, 더 땡기고. 그쵸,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밀어야 될 건 밀으세요. 우리 놀밥반에 이 고무줄을 이용해서 4, 3, 2, 1 탑쌓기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느 친구들이 가장 협동심이 좋아서 빨리 할지 지금부터 한번 기대해 주십시오. 지금 보고 있는 사람들 과연 어느 모둠이 어느 친구들이 빨리 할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정답은 이제 곧 공개됩니다. 준비 시작!
다시 빼면 돼요. 네, 괜찮아요. 아직 잘하고 있어요. 네, 저기 친구들 제일 먼저 완성. 우리 놀밥 친구들의 기록 보셨나요? 우리 놀밥 친구들의 기록을 깰 수 있습니다. 학교에서 많이 도전해보세요. 모두가 한마음이 되어야지만 다 같이 옮길 수 있는 줄 스피드스택스 옮기기 game. 이 줄을 이용해서 또 다른 게임도 가능합니다. 스피드스택스를 끼운 다음 이것을 들고 달려가지고 돌아오는 게임도 있고 다양한 게임들이 가능하니 선생님들께서 또는 학생들께서 이것을 변형해서 마음껏 놀아보세요. 네, 그러면 놀밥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좋아요.